네, 술술 풀리는 부동산법 이아린 변호사입니다.
술술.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재유 대표 변호사 김상근입니다.
네, 가압류 1, 2탄에서는 가압류가 뭔지 그리고 가압류 푸는 방법 중에서 해방공탁하는 거, 본안 소송 제기, 그러니까 제소명령 신청, 그리고 가압류 2에 대해서 확인해 봤습니다. 오늘은 가압류 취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압류 취소 신청 사유는 가압류된 다음에 사정 변경이 생긴 경우에 하는 것인데요. 첫 번째, 가압류 이유가 소멸되거나 그 밖에 사정이 변경된 경우. 두 번째, 가압류가 집행된 뒤 3년간 본안소송을 제기하지 아니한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네, 첫 번째가 가압류 이유가 소멸되거나 그 밖에 사정이 바뀐 경우인데요. 대표적인 경우가 가압류하고 나서 돈을 갚았다라든지 본소송에서 내가 돈 줄 게 없다라고 판결이 난 경우입니다. 근데 주의하셔야 되는 게요. 가압류 당한 사람이 본안소송에서 이긴다고 하더라도 가압류한 사람이 항소를 하면 가압류 취소가 쉽게 되지 않는데요. 대법원 판례가 채권자 패소 판결이 확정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판결이 그러니까 그 다음 절차 상급심에서 변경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1심에서 졌다는 이유만으로 바로 가압류 취소를 할 수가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압류를 빨리 풀어야 하시는 분들은 2탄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의신청을 하셔서 1심이 판결을 내릴 때 가압류 2에 대해서도 같이 결정을 내리도록 하셔야 됩니다.
사정변경에 따른 가압류 취소 신청의 두 번째 사유인 가압류가 집행된 뒤로 3년간 본안소송을 제기하지 아니한 경우는 특이하게도 가압류당한 사람 말고도요. 그 사람도 할 수 있는데 말고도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은 다 가압류 취소 신청을 할 수 있다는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아무나 가압류 취소 신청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린 듯이 가압류와 이해관계가 있어야 합니다. 어떤 경우가 그런 경우에 해당되느냐 하면 가압류 등기가 된 부동산을 매수한 매수인은 이해관계인에 해당합니다. 부동산을 살려고 하는데 가압류가 되어 있어. 가압류된 부동산은 뭐 안 사야 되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가압류가 언제 된 것인지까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 가압류가 3년 전에 된 것이다 이렇게 하면 그 소유자한테, 매도인한테 그 3년 동안에 본안소송이 제기된 적이 있는지 물어보시고, 만약에 없다고 하면 그 부동산을 산 후에 가압류권자를 상대로 가압류 등기 말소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 소송에서 가압류권자가 가압류 등기된 후에 3년 이내에 본안소송을 제기한 사실을 입증하지 못하면 승소해서 매수한 부동산에 등기된 가압류를 말소시킬 수 있습니다.
네, 지금은 법에서 가압류하고 3년 동안 본안소송 제기 안 하면 취소할 수 있다였는데 이게 처음에는 10년이었다가 5년이었다가 3년이었다가 이렇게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잘못 알고 계시거나 아니면 가압류 해놓으면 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종종 새로운 매수인으로부터 이런 가압류 말소 소송을 당해서 패소하는 사례가 종종 있습니다.
가압류하고 3년간 본안소송 제기하지 않으면 가압류 취소 신청할 수 있는 이해관계인으로는 매수인 외에 또 뭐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네, 판결문을 가진 다른 채권자가 있을 수 있을 건데요. 그러면 그 채권자가 채무자의 부동산에 경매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 가압류가 되어 있다. 근데 가압류 기입된 날짜가 꽤 됐다 하면 그분도 이제 이 가압류 취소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이해관계 있는 제3자가 될 겁니다.
법적으로 그 부동산과 이해관계가 있다면 가압류하고 3년간 본안소송을 제기하지 않은 것이라면 가압류 취소 신청하는 것을 적극 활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는요, 십수년 전에 가압류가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알람 설정 네, 부탁드립니다.